행정학이 보통 예비순환, 일 순환, 이 순환, 삼 순환인데 예비순환이 기본 강의고 일 순환이 심화, 심화이론 강의를 하고 이 순환에서 보통 기출문제 해설을 해요. 그리고 삼 순환은 뭐 모의고사랑 그 이제 시험 위주로, 시험 위주로, 실전 위주로 가시죠. 보통 보면 <clears throat> 일 순환도 그렇고 이 순환, 예비순환도 그렇고 일 순환도 그렇고 회차가 보통 한 십칠 회, 뭐 십팔 회 이 정도 되는데 입문 강의라고 해서 팔 회 동안 그러면 어떻게 끝낸다는 거냐. 그래서 입문 강의는 말 그대로 어, 행정학을 끝내기는 어려워요. 어, 끝내는 강의는 아니고, 그래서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 수험 행정학을 하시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으로 꼭 아셔야 되는 핵심적인 내용은 다 다뤄, 다뤄드릴 거고, 행정정보화 같은 경우, 전자정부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선택 과목 나중에 선택하실 때 정보체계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뭐 행정학, 행정학 과목 시험 문제에서 전자정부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잘 되진 않아요. 정보체계론을 선택하시면 필요하지만, 그래서 일단 부수적인 부분은, 부수적인 부분은 생략을 하고, 일단 유민봉 교수님 책을 중심으로 해서 행정학에서 이제 수업용으로 꼭 필요한 부분 중심으로 정리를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혼자서도, 혼자서도 공부를 하실 수 있을 만큼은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제가 설명을 안 하는 부분도 혼자서 읽으실 수 있을 만큼 가이드는, 틀은 잡아드릴 거예요. 이게 그래서 팔 회 동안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어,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하루에 한 백 페이지 정도 분량은 소화를 해야 사실은, 어, 되는 건데, 그래서 좀, 어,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정신없이 왔다 갔다. 어, 근데 처음 들으셔도 뭐 상관은 없어요. 제가 최대한 쉽게 <laughs> 설명을 드릴 거고, 뭐 보충 프린트를 드린 이유는, 어, 유민봉 교수님 책에 있는 내용을 뭐 간단히 요약한 내용도 있고, 시간이 뭐 부족하다 하더라도 꼭 설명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제가, 어, 보충 자료로 드릴 거예요. 우리가 행정학을 잘하려고 하면요. 행정학을 잘하려고 하면 행정이라는 과목이, 과목의 특성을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행정학이라는 과목의 특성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행정학이라는 거는 뭐 처음 하시는 분, 행정학이 뭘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정부가 하는, 정부가 하는 활동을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정부가 하는 활동을. 그래서 지금 목차 구성을 보시면 뭐 어떤 책이든 마찬가지예요. 제일 먼저 그 무슨 학문으로서, 학문으로서 이 학문이 어떤 학문인지를 소개하는 내용이 챕터 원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행정이 무엇인가, 행정의 실제, 그 다음에 개념 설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개념을 가장 잘 이해하려고 하면요, 제일 좋은 건 뭘까요? 어, 비교되는 개념이랑 비교를 해서 이해를 하면 가장 이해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행정이라는 게, 행정이라는 게 우리 정부가 하는 일이 어떤 일인가 이거를 이해하려고 하면 어, 비교해서, 비교해서 어, 특성을 한번 비교해 볼 때 가장 적절한 비교 대상이 누구예요? 기업이랑 비교를 하면 돼요. 자, 우리 행정을 영어로 하면 뭐라 그러죠? Public Administration이에요. 이게 뭔지 아시죠? 경영이거든요. 경영. 경영학을, 경영학을 administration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앞에다가 뭘 붙였어요? 퍼블릭을 붙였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 경영학과, 경영학과에서 가르치는 거 보면 인사관리, 재무관리, 조직관리 이런 걸 가르쳐요. 행정학에서도 자, 행정학 뭐 교과서 이렇게 한번 펴보셔, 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목차를 보면 아시겠지만 인사행정, 재무행정, 조직이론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내부 관리가. 행정도, 행정도 경영학에서 가르치는 거랑 똑같이 인사행정, 재무행정, 조직이론을 가르쳐요. 자, 근데 단지 차이가 뭐예요? 앞에 퍼블릭이 붙었다는 거거든요. 공공 경영이에요. 공공을 경영하는 거예요. 공공을. 그래서 <laughs> 자, 이, 지금 이, 일단 뭐랑 비슷할 것이다? 일단 경영학이랑 비슷해요. 학문의 범위도 그렇고 성격도 그렇고 경, 경영학이랑 비슷한데 경영학이랑 비슷한 점도 있지만 본질적인 측면에선 차이가 있어요. 추구하는 목적이랑 추구하는 가치가 다르거든요. 공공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거기 보시면 그 행정의 특성을 얘기를 하는데 경영과의 차이점을 지금 강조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이거는 대단히 중요해요. 그 일 장에 나오는 내용이지만, 일 장에 나오는 내용이지만 대단히 중요해요. 그 우리가 지금 어떤 시대에 살고 있냐면 행정학과 관련해서는 엔피엠의 시대를 살고 있어요. 아마 이제 지겹도록 들으실 거예요. 행정학 공부를 하면 지겹도록 들으실 텐데 신공공관리론이라고 해서 자, 뭐 행정학을 공부하지 않으셔도 뭐 전 세계적으로 신자유주의가 유행하고 있어요. 신보수주의가 유행하고 있어요. 자, 신자유주의, 신보수주의가 행정학에 영향을 미친 게 이게 바로 신공공관리론적 개혁인데 신공공관리론이 행정과 경영을 대단히 유사하게 보는 접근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패러다임으로 봤을 때 지금 우리나라 행정학계는 지금 신공공관리론이 어, 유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일 장의 내용이긴 하지만 행정의 특성을 잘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그 행정학에서 대단히 중요한 쟁점 중에 하나인 신공공관리론을 잘 이해를 하시려고 하면 행정과 경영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잘 정리를 해두셔야 돼요. 행정과 경영의 차이점, 공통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이제 행정학이라는 학문을 이제 연구를 하는데, 물론 우리는 이제 수험, 수험용으로 이제 공부를 할 거예요. 수험용으로 공부를 하는데, 이게 자, 결국 우리가 좋은 점수를 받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으려고 하면요, 출제자를 잘 파악을 해야 돼요. 출제자. 출제자가 어떤 문제를 출제할 건지, 어떤 문제를 좋아하는지. 그잖아요. 출제자가 어떤 문제를 출제하겠어요? 요즘 자기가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는 문제를 출제하거든요. 그죠? 그러지 않겠어요? 자기가 관심 없는 걸 문제로 낼까? 아니요. 자기가 관심 가지고 연구하는 걸 문제로 내요. 이제 우리랑 달리 <laughs> 우리랑 달리 교수님들은 교수님들은 연구를 할 때 그냥 연구를 하지 않죠. 행정학 교수님들은, 행정학 시험 문제를 출제하는 행정학 교수님들은 행정현상을 연구를 해요. 행정현상을 연구를 하는데 그냥 연구하지 않죠. 자, 우리가 자, 세월호 사고가 발생했어요. 혹은 최근에 뭐 이슈가 됐던 게 뭐가 있을까? 어, 세월호 사고는 이제 좀 아직 뭐 한물 갔다고 하긴 좀 그런데, 세월호 사건이라든가 아니면 최근에 최근에 뭐 최근에 뭐? 네? 무슨? 아, 제천 화재 사, 어, 예. 제천 화재 사고. 자, 뭐, 일련의 재난, 한국이 참 그 인재가 많이 발생하는 나라예요. 자, 그런데 그런 화재 사고라든가 아니면 이제 그, 그 선박 사고라든가 그런 안전 사고가 왜 이렇게 많이 발생을 하느냐. 행정학자들은 그런 현상을 연구를 할 때요. 행정 현상을 연구를 할 때. 자, 연구 대상은 행정 현상인데 행정 현상을 연구를 할 때 그냥 연구하지 않아요. 어떻게 연구를 하죠? 우리는 어떻게 얘기를 해요? 아, 참 문제야. 정부가 문제야. 어. 왜 맨날 그렇게 사고가 어, 발생하는데 예방을 못하나 몰라? 참 문제야, 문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끝나는데 학자들은 그렇게 얘기 안 하죠. 이 현상을 어떻게 설명을 해요? 이론을 가지고 설명을 해요. 이론을 가지고. 이론을 가지고. 그게 학자와 일반인의 차이점이에요. 학자들은 뭘 좋아하냐면 이론을 좋아해요. 제가 이제 처음부터 뭐 <laughs> 입문 강의니까 제가 원래 기출문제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늘 강조를 하는데 뭐 첫 시간부터 기출문제를 막 들이밀어서 부담을 드리지는 않으려고 오늘 출력을 안 해왔는데 기출문제를 이제 한 이 회나 삼 회차 때쯤 드릴 거예요. 기출문제를 보시면, 기출문제 출제 유형을 보시면 최근에 아주 교수님들이 좋아하는 문제가 뭐예요? 이론을 적용해서 설명해라. 이론을 적용해서 설명해라. 혹은 사례를 들어 설명해라. 이론을 주고 사례를 들어서 서-, 설명해라. 그, 이런 문제를 좋아하세요. 뭐를 좋아하냐면 현상을 설명하는데 항상 이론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해요. 이론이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학자들이 생각할 때 이론이 왜 중요하냐면 이론을 가지고 설명을 해야 훨씬 분석적이고 논리적으로 설명이 될 뿐만 아니라 뭐를 할 수 있어요? 예측을 할 수 있어요. 우리 <laughs> 자, 한국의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률이 제일 높대요. 어, 저출산 문제가 가장 심각하대. 그죠? 자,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우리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률이 가장 높다는 기사를 봐요. 일반인들은 뭐라 그러죠? 하, 참 문제야. 어. 애들이 왜, 어, 요새, 요새 애들은 참 왜 이렇게 의지가 박약한지 모르겠어. 어. 툭 하면 그냥 죽어버리네? 뭐 이렇게 생각해요. 교수님들은 어떻게 설명을 하나요? 이론을 가지고 설명하죠. 그 사회학자인 뒤르켐이 자살의 원인을 어, 이론으로 정립했잖아요. 자살에는 여러 가지 아노미적 자살이 있고 무슨 자살이 있고 무슨 자살이 있어. 자, 교수들은 뭐라고 설명을 해요? 어, 한국 시, 한국 사회에 이렇게 자살이, 자살률이 높아진 이유는 어, 뒤르켐의 이론에 의하면 사회 구조가 어떻고 어, 어떤 과도기적인 사회고 혼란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어떤 자살이 증가하는 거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자, 사회가 어떻게 발전해 가면서 어떤 자살은 증가할 수도 있고 어떤 자살률은 늘어, 어, 감소할 수도 있다. 자, 그러니까 어떤 대책을 어떻게 세워야 된다. 처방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론을 되게 강조해요. 그래서 지금 챕터 이에 나오는 게 <laughs> 접근 방법이라는 게 일종의 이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교수님들이 행정현상을 연구를 할 때 어떤 이론과 어떤 접근 방법을 가지고 행정현상을 바라보고 그 다음에 자, 처방을 내리는지 예측하고 처방을 내리는지. 그래서 대단히 중요해요. 자, 그래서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최근에 <laughs> 자, 지금 유민봉 교수님이 그 접근 방법으로 제시를 하고 있는 거는 행태론적 접근 방법, 체제론, 그다음 제도론, 논변적 접근 방법인데 이 중에서 이제 어, 체제, 어, 제도론적 접근 방법이 최근에 가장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제도론. 근데 제도론은 행정학에서만 강조되고 있는 게 아니라 최근에 어, 사회과학 전반에서 대단히 유행하고 있는 접근 방법이에요. 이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신제도주의를 잘 정리를 하셔야 되고, 이제 신제도주의가 물론 중요하긴 한데 이제 행태론이라든가 뭐 체제론은 제 생각에 뭐 그다지 뭐 어렵지도 않지만 어, 그다지 뭐 여러분이 심각하게 공부를 하셔야 될 어, 내용은 아닌 것 같고, 행태론은 그래도 좀 알아두셔야 돼요. 고전적인 접근 방법이긴 한데 행태론도 알아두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행정환경 파트 이에서 이제 행정환경을 다뤄요. 자, 행정환경이라는 건 뭐냐면, 자, 정부가 정부가 하는 일을 우리가 행정학이라고 해서 공부를 해요. 정부가 어떤 일을 하나요? 우리 행정학을 공부하지 않아도 정부가 어떤 일을 하는지는 대충 다 알아요. 문제가 발생하면 국민들이 정부한테 해결해달라고 요구를 하죠. 그렇지 않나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무슨 화재 사고가 발생했다, 메르스가 발생했다. 그럼 전부 다 누구에게, 누구를 바라봐요? 정부를 바라보죠. 어, 그게 꼭 바람직하진 않은데. 자, 정부는 도대체 뭐 하고 있냐? 그죠? 가습제, 아니, 가습기, 그 살, 가습기 살균제 문제. 자, 정부 해결책을 내놔라. 그 다음에 뭐예요? 그 살충제 계란, 파동 발생하면 어떻게 해요? 해결책을 내놔라 그래요. 자, 그러면 정부는 주로 이제 뭘 만들어요? 정책을 만들죠. 정책을.
각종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책을 만든단 말이에요. 정책을. 자, 정책을 만들어서 어떻게 해요? 예산을 집행해서, 예산을 집행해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데 여러 가지 일을 해요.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일을 하죠. 자, 그런데 자, 그러니까 정부가 하는 이런 정책이라는 거는 혹은 정부의 활동이라는 거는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뭐로부터? 국민들의 요구라는 어떤 환경으로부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자, 재난, 재난이 발생하면, 재난이 발생하면, 재난이 발생하면 재난 대처. 그죠? 자, 경제 위기가 발생하면 경제 정책. 그잖아요. 어. 그래서 자, 환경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정치적 환경, 경제적 환경, 사회적 환경이 어떻게 변화하느냐에 따라서 정부의 정책 방향이라든가 정부의 역할이 달라져요. 자, 그래서 뭐 맨날 하는 얘기. 세계화 시대, 정보통신 기술이 발전해서 정보화 시대, 지식정보화 사회에 바람직한 정부의 역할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자, 뭐 올해 많이 찍었는데 사실 그 이천십팔, 이천십팔 년도, 어, 이천십팔 년도인가? 아니죠. 이천십칠 년도에 출제될 거라고 많이 찍었는데 제사 차 산업혁명이 시험 문제 나올 거다 많이 찍었는데 <laughs> 그게 무슨 의미예요? 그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면서 이제 선거 공약으로 그 많이 이제 얘기를 한 게 사 차 산업혁명에 대응해서 정부가 뭐를 하겠다, 뭐를 하겠다 이런 얘기 많이 한단 말이에요. 자, 어, 그러면 어, 행정 환경이 지금 이제 지식 정보화 사회에서 지식 정보화 사회보다 지금 더 떠오르는 이슈는 뭐예요? 제사 차 산업혁명이에요. 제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환경 변화에 따라서 정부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느냐. 이미 시험 문제에 많이 물어봤어요. 세계화 시대의 바람직한 정부의 역할에 대해 서술해라. 지식정보화 사회의 바람직한 정부의 역할을 서술해라. 자, 그래서 행정 환경이 어떻게 변하면 정부의 역할과 기능과 그 다음에 정부의 인력관리, 정부의 재무관리, 재정, 재정관리, 그 다음에 정부의 조직구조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파트 투에서 공부하셔야 될 거는 행정이 놓여있는 일반 환경과 과업 환경에 대해서 어, 정리를 좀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이 파트는요, 일반적인 내용을 공부를 하신 다음에 항상 가장 이제 시사성이 있는 파트예요. 이제 시험 들어가기 직전에 어, 최근에 이슈가 뭔지를 정리하셔야 되는 부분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사 차 산업혁명은 아직 교, 교재에 실리진 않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그 한 페이지 넘겨보시면 이제 챕터 오에서 공공가치가 나와요. 공공가치는 아주 중요해요. 아주 중요해요. 최근에 시험 문제도 많이 나오고 있고 계속해서 많이 나오는 파트기도 하고, 공공가치라는 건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행정이 경영과 유사해요. 유사해요. 뭐 어떤 측면에서 유사하냐면 경영처럼 인사관리, 재무관리, 자 예산, 예산관리, 그 다음에 이제 조직관리를 한다는 점에서 유사한데 어떤 점에서 차이가 있냐면 추구하는 목적과 가치가 달라요.
자, 기업은 뭘 추구하죠? 어, 이윤 추구, 이윤 극대화를 추구해요. 사익을 추구한단 말이에요. 근데 자, 공공행정은, 자, 정부는 뭘 추구하냐면 공익을 추구해요. 공익, 공익. 자, 공익이 대단히 추상적인 개념이긴 한데 국민 전체의 이익, 혹은 국민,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거, 국민의 복지 수준을 높이는 거. 자, 이런 공익을 추구한단 말이에요. 자, 근데 공익이라는 건 대단히 추상적인 개념이죠. 그죠? 자, 그래서 자, 우리가 공익이라는 개념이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규정할 수 있는지를 놓고 실체설과 과정설로 구분을 해서 설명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강조되는 게 공공성이에요. 공공성. 공공성. 그 다음에 이제 행정이 추구해야 될 본질적 가치, 수단적 가치가 있는데, 자, 본질적 가치, 수단적 가치들을 개념 정의부터 행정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여러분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행정 이념, 행정 가치는요, 단독 문제로도 출제된 적이 있지만 단독 문제로 물어보지 않아도 어, 다른 문제랑 같이 연결시켜서 물어보기 때문에 출제 빈도가 매우 높고 중요한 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각론까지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행정 이념은 매우 중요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정부관, 정부의 규모와 역할인데, 어, 이제 유민봉 교수님 책은 특이하게 챕터 육에서 신공공관리, 뉴 거버넌스, 그 다음에 신공공서비스론, 탈신공공관리론까지 다 여기서 다루고 계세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자, 세대 차이가 나는 얘기를 좀 할게요. 천구백팔십칠 영화 보신 분 계신가요? 천구백팔십칠? 어, 보셨어요? 그거 보시면 한국에 저런 시절이 있었나? 그런 생각 막 들지 않으세요? 그죠? 어, 신기하죠? 변호인이라든가 천구백팔십칠이라든가 그 다음에 최근에 그 개봉했던 영화 뭐였죠? 그 택시 운전사인가? 어, 그런 영화 보면 희한하죠. 한국 얘기인가? 그냥 영화 같지 한국의 현실이, 현실이었다는 생각 별로 안 드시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어, 직접 막 느끼진 않았지만 그래도 저는 이렇게 그 시대에 태어나 있었거든요. 어, 태어나 있었어요. 박정희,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해서 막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울던 그 기억이 있어요. 어렸을 때. 어, 되게 신기한 세상을 지금 생각해보면 격세지감을 느끼는데, 자, 그런 시절이 있어요. 대한민국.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는요. 지금처럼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면서 제일 먼저 했던 일 중에 하나가 뭐예요? 원자력 발전을 지속할 것인가 중단할 것인가를 관련해서 일종의 그 공론회의 형태로 결정을 지었잖아요. 국민들한테 의견을 물어봤어요. 칠십 년대 원자력 발전을 처음 하면서 박정희가 그런 거 했을까? 안 했죠. 그때는 그냥 까라면 깠어요. 그냥 원자력 발전소를 짓겠어. 졌어. 시위했을까요? 사람들이?
시위했을까? 시위 못했죠. 그때는 꿈에도 그런 생각을 꿈에도 못했어요. 왜? 절단 나죠. 그 시절에. 그잖아요. 그런, 그런 생각이 없었다니까? 어떤 시절이 있었냐면 정부가 정책 결정하고 집행하고 어, 이를 달 수 없고 토를 달 수 없고 거기 무슨 시민 참여를 시킨다는 둥 이런 일은 어, 꿈에서나. 자, 대한민국 헌법은 그때도 뭐예요? 대한민국은 민주주의를 한다. 그렇게 헌법에는 쓰여 있었어요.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가 보장된다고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보장이 안 됐죠. 그 천구백팔십칠이라는 게 그 노태우가 그 민주화 선언을 하던 해예요. 그죠? 자, 민주화 항쟁의 결과로 해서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진정한 의미의 민주주의가 시작된 때는 팔십 년대 후반이란 말이에요. 그 전에는 어땠냐면 정부가 집권적으로, 집권적으로 정책을 결정하고 집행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니죠. 자, 우리가 <laughs> 행정학으로 보면요. 이제 행정이론을 배우면 전통 행정 패러다임이라는 표현을 써요. 전통 행정 패러다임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자, 머릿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한국에서 정부가 독점적으로 정책 결정과 집행 권한을 행사하던 시절. 자, 정부가 집권적으로 정책을 결정하고 집행했어요. 공공서비스도 어떻게 했을까요? 그때는? 공공서비스를 어떻게 했을까? 어, 정부가 다 줬어요. 줬는데 일방적이었죠. 어떻게 해요? 어, 내가 주고 싶은 서비스를 내가 주고 싶은 방법으로 내가 주고 싶은 대상에게 일방적으로 준 거예요.